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늘도 예, 이런 예, 예, 사인하는 예, 사변피를 가지고 사인을 예, 하겠습니다. 판화 사인입니다. 예, 이거는 예, 저번에 했고 이걸 했습니다. 했으니까 이제 빼놓고 빼놓죠. 예, 옆에 옆으로 이제 옮겨놓고 옮겨놓고 예, 이것을 예, 사인을 해보죠. 사인을 해보겠습니다. 에이피 예, coexistence 공존이죠. 예, 손 인형입니다. 인형이죠. 예, 됐습니다. 이공이일. 예, 완료됐습니다. 이 작품 완료됐습니다. 옆으로 빼놓겠습니다. 빼놓고, 예, 요것은, 예, 요것도, 예, 사인이, 예, 완료가 됐습니다. 빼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이것을 이제 사인을 합니다. 예, 손인형이죠. 예, 이십일. 예, 됐습니다. 이것이 이제 됐고, 옆으로 빼놓고, 그 다음에 예, 이것도 한번 다시 재차 하겠습니다.
됐죠? 예, 이십일 년도. 예, 됐습니다. 이것도 됐고, 이것도 됐고, 그 다음에, 예, 이거, 예, 이거 됐죠. 예, 이거 됐고, 이거 됐고, 예, 이것도, 예, 사인이 됐고, 그러면은, 예, 요것도 한번 해보죠. 알겠습니다. 예, 작으니까 이제, 예, 신경 써야죠. 예, 예, 네, 됐습니다. 이, 예, 작품이 작은 것은 사인을 할 때 이제 사비연필을 이제 끝을 갈아야 하는데, 예, 이것이 이제, 예, 공간이 작으니까 사비연필, 예, 진한 거 해도 되겠습니다. 사비연필. 예, 요것도 이제 됐고, 예, 그러면 한번 다 보죠. 예, 이것도 됐고, 예, 이거 됐고, 예, 요것도 됐고, 이것도 사인이 됐고, 예, 됐고, 예, 이것도 됐고, 예, 이거 작, 이 작품도 이제 됐고, 예, 이 작품은 이제 저번에 해놨, 저번에 해놔서 이제 됐고, 그렇습니다. 예, 이와 같이 판화는 이제 사인을 해서, 예, 액자로 해서 이제, 예, 작가의 작품이 이제, 예, 소장자께 이제 아름답게, 예, 전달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